우리가 너무도 힘들고 고달프고 어려운 인생길을 걸어갈 때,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지날 때에 바로 그때가 샤다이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바이블의 박성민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7장 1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엘 샤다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 힘드시죠? 코로나19로 인해서 너무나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낸 분들이 많은 줄 압니다. 정말 비참하고 참담한 상황 가운데 있는 분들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상황이 우리가 샤다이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날 때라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히브리어 엘 샤다이의 뜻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히브리어로 엘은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이란 뜻이고요. 히브리어 샤다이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와 해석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 샤다이는 전능한이라고 하는 뜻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엘 샤다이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경에 이 샤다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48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처음으로 나타난 본문이 바로 오늘 창세기 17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이 어떠합니까? 99세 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예전에 주셨던 약속, 즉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다시 한번 확증해 주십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약속에 대한 확증의 말씀을 주시면서 자신을 엘 샤다이로, 즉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묘사하고 계십니다. 이와 관련하여 사도 바울 역시 로마서 4장 19절에서 당시 아브라함과 사라의 상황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무슨 말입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는 절대로 생명을 잉태할 수 없는 상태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엘샤다이 하나님은 절대로 불가능한 상태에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새롭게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바로 이 하나님이 샤다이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엘샤다이 하나님, 즉 전능하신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어떤 분이십니까? 네덜란드의 조직신학자 루이스 베르코프 교수는 이 엘샤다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요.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엘샤다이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소유하신 분이다. 눈에 보이는 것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나 다 그분의 주권 가운데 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샤다이 하나님과 관련해서 반드시 알아야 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죽고 싶은 충동, 정말 살고 싶은 생각이 없을 정도로 힘든 그런 삶의 막다른 골목에 몰릴 때라도 그건 역시 샤다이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지나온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향해서 삿대질한 그런 경험은 없으십니까? 그래서 지금 생각해봐도 문득문득 하나님 앞에서 죄송하고 부끄러운 그런 때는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베푸시는 것만이 샤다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룻기 1장 19절 이하에 보면 나오미가 며느리 룻과 함께 베들레헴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나오미를 향해서 성읍 사람들이 환영해 줍니다. 그때 나오미는 그들에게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전능자라고 두 번에 걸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록 고향에 돌아왔지만 먹을 것 하나도 없는 막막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참으로 막막한 상황 속에서 나오미가 가장 먼저 고백한 것이 바로 샤다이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샤다이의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구약성경 욥기서에 이 샤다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샤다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 전체에서 48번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 욥기서에 그 가운데 31번에 이 샤다이라는 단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인생길을 걸어갈 때, 고통과 고난의 시간을 경험할 때, 바로 그때가 이 샤다이 하나님을 만나야 할 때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파하는 아이를 위해서 우리 부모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유한하고 무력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위기 가운데 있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는 것은 차지하고서라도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는 물과 공기를 만들어낼 능력도 우리에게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유한할 뿐만 아니라 무력한 우리 인간들에게 전능하신 하나님, 샤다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것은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 소식인지 모릅니다. 우리 뒤에 이처럼 든든한 백그라운드가 계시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 샤다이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백그라운드가 되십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에게 백세나 된 아브라함이 죽은 것 같은 몸에서 생명을 잉태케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이 엘샤다이의 하나님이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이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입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